자, 십삼 번 문제입니다. 두 수열 에이엔, 비엔에 대해서 자, 에이엔의 극한값은 무한대, 자, 에이엔 마이너스 비엔의 극한값은 삼일 때 다음에 극한값을 구하시오. 자, 에이엔의 극한값이 무한대이기 때문에 자, 요거를 에이엔으로 나눠주겠습니다. limit n은 무한대까지 에이엔분의 에이엔 마이너스 비엔은 자, 여기도 limit n은 무한대까지 에이엔분의 삼 이런 식이 돼요. 자, 분모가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자, 이건 영이 됩니다. 그죠? 자, 이렇게 분리하면 일 되죠. 일 마이너스 limit n은 무한대까지 에이엔분의 비엔이 자, 영입니다. 자, 넘겨주시면 limit n은 무한대까지 에이엔분의 비엔은 극한값이 일이 되죠. 자, 요 식을 똑같이 그러면 에이엔으로 나눠줄게요. 그럼 limit n은 무한대까지 그냥 요런 식을 만들 겁니다, 저희가. 자, 그럼 분모가 에이엔분의 에이엔, 에이엔분의 삼 비엔, 에이엔분의 에이엔, 에이엔분의 비엔이 되죠. 자, 요건 다 일입니다. 그죠? 자, 에이엔분의 비엔의 극한값이 일이죠. 자, 여기도 일입니다. 따라서 자, 남는 것이 일, 자, 이게 일 마이너스 삼이 되고요. 분자가 지금 일 플러스 일입니다. 따라서 마이너스 이분의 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.